그렇게 했다고? 놀래라. <laughs> 창피하대 언니.
저 옷 흔들리는 거 봐.
언니 그거 하는 동안 안 돼. 저 옆에 거야.
저렇게 갔는데 못 깨면 어쩔 거예요?
바로 같은데요? 그대로 또, 그대로 또, 그대로 또. 신난다.
네.
가볼까 가볼까 하는데 기회가 안 나와서 못 가고 있어갖고.
재밌대요 거기. 근데 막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난이도가.
오픈이라 아마 아무래도.
근데 좀 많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손이.
새 거라.
네.
나이스.
홀드가 아직 덜 길들어졌구나.
네. 그리고 좀 높대요.
아, 높은 건 상관없어요. 피커스보다 높겠어.
저 피커스도 안 가봐가지고.
피커스 거기 영화관 건물.
네, 그건 알아요. 영화관 물고 한 건데.
높아요 진짜.
아. 어, 됐다, 됐다. 어. 언니, <laughs> 저란다. 저란다.
넌 노랑이야.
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다리 왜 이렇게 높아?
가자, 올라가.
아이고.
Nice.
나이스.
Nice.
그렇게 하고 올게. 언니 나 할래.
좋아 이제. 손 잘 걸어.
아, 나 핀치 잘 못하는데.
그렇지. 버텨.
손이 이렇게 안 잡혀. 손가락으로 잡아야 돼. 이렇게. 자신 있다며. 이걸로도 풀업 다 된다며.
가능하지. 풀업은 가능하지.
이렇게 그냥 대고 있지만 말고
가자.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힐 걸고.
그냥 언더로 언더로.
Nice. Nice.
오른손 잡고 왼발을 스퍼트.
지지 지지.
어.
와, 파란색은 진짜 무리다.
아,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저렇게 가면 쉽네. 저 크록스가 넘어가면 난 깼다.
뭐라는 거야, 전니?
레깅스 다 뜯긴다는데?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야, 여기서 어떻게 가? 건데?
걸어가네. 어.
뭐야?
놀래라. <laughs> 창피하대, 언니.
저 옷 흔들리는 거 봐. 딴 데 보고 있어야겠다.
언니 그거 하는 동안 안, 저 옆에 거 해야 되겠다.
그거 발홀드 아닌가?
아, 저렇게 갔는데 못 깨면 어쩔 거예요?
그거 발홀드 같은데요?
<laughs>
괜찮아, 그대로 쭉.
오, 오, 빨리 나와요,
오.
저거 깨면은 빌런이다.
빨리.
빌런이다.
안정해봐.
아, 뭔가.
아이고. 숨었어.
빨리 나와, 창피해.
언제 나온 거예요?
죄송해요, 가세요.
넌 노랑이 딱 맞나 보다.
아,
그러면은 발 잡으러 맞추고 올라가서 왼손, 발, 발 올려서 왼손, 오른손, 발, 발. 그다음에 왼손 마지막에 중요한 게 저기서 왼손 오른손 이렇게 있잖아. 왼손을 바꿔주고 오른발 저기 턴 힐 옆에 저 오른손 있는데 저기다 발 바꿔주고 그다음에 이제 뻗어서 또 밟는 거지. 한 번 치고 한 번 더 치는 거지. 이렇게 보는 거지. 그렇게 로프 클라이밍을 하는 거야. 로프 클라이밍은 할 줄 알아야 물 레벨을 끝낼 수 있는 거지. 노랑이 로프 클라이밍 딱히 안 하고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짜증나네. 어,
시험도 못해. 저런 게
겹치.
안 겹쳐요.
아니, 안 겹치는데.
근데 문제는
일로 이렇게 가면
이럴 때 따라하는 거야.
서울대가 더 재밌는 것 같아. 거기가 작고 작은데 되게 알차게 재밌게 잘 내는 것 같아.
길 다 보여주나.
근데 문제 스타일이 돌파하기 훨씬 재밌는 것 같아.
힐 걸고 힐.
이상 문제들이 약간 되게
아니면 몸 약간 틀어서 홀드 방향 이쪽이니까
몸을 틀어. 네. 아, 발 바꿔서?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려 그러면은 이게 힘이 안 돼갖고 약간 몸을 벽 쪽에 붙여서
이해한 바가 맞나, 내가?
아, 허리 아파. 알아. 안 가지는 것 같아, 몸이. 몸이 안 가져.
맞아?
그래.
그렇게 가야 되는 몸이 안 가죠. 가자.
Nice! Nice!
됐다, 깼다, 깼다, 언니.
내려가는 거야.
반대로 하는 건가?
한번 해볼까?
거기 아까 그 손 그거 잡지, 옆에.
올라가!
그쵸?
내려오지 마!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언니!
아.
너무 미끄러워.
제가 너무 미끄러워.
오, 오빠 보라색!
아, 지금 오늘 오른발이 너무 미끄러.
아, 힘들어, 씨.
아, 힘들다고?
숨차.
언니 숨차대.
손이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 않아서 저 왼발로 스타트 했거든요?
아, 알려주지 말지. <laughs> 알려주지 말지. 이미 발 잘못 찍고 있었는데.
아니, 딱 가보면 오른발 딱 대보면 답이 없는 걸 알아.
어.
하나 더 도전하는 거야?
물이라 그래가지고 붙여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물은 아닌 것 같아.
쉬운 파랑이야?
그치, 나이스.
예, 물파랑이래요.
파랑 오케이.
오케이.
발을 올려.
물파랑.
그치?
아이고, 안 걸렸다.
그렇게 시작하면 됐을 것 같은데?
아, 조금 더 들어갔어야 돼.
근데 손이 미끄러워.
아, 손이 그렇게 좋진 않아.
치라고 하면 돼요.
보여주신다. 말을 걸어서?
서울대를 한번 갈까? 평일에?
아, 그것도 좋지. 아,
평일에 수요일이나 목요일에 서울대랑
어디?
서울대 더클이요.
거기 있어.
거기 발 있다.
맞아.
한 번 더 치고 써서.
더 칠 수가 없어. 어어.
저기 스무스했는데. 왜 안 돼 있냐?
아니면
언니, 그렇게 했다고?